안녕하십니까. ENG 클래스룸 서민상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그 timer 기능 중에서 timer 카운터 그 기능 중에서 input capture 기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put capture라는 이 기능은 뭐 제가 지금 현재는 그 8비트 마이크로 컨트롤러인 AVR microcontroller 기반으로 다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ARM 기반의 32비트 마이크로 컨트롤러에도 똑같은 기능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뭐 영상을 찍을 때 8비트, 그 다음에 그거 동일한 기능을 갖고 있는 32비트 이렇게 뭐 번갈아 가면서 찍어볼 계획도 갖고 있습니다. 자, input capture가 뭔지 좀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nput capture 핀이 있습니다. 자, 핀이 어떤 핀을 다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고정된 핀이 있는데, 자, ICPX라고 하겠습니다. 이 핀을 통해서 어떤 신호가 들어올 때 그 이벤트가 발생하는 걸 갖다가 측정하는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가 뭐 디지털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이벤트라고 하면 어떤 디지털 신호가 들어올 때 rising edge가 있을 거고 falling edge가 있을 겁니다. 자, 뭐 이런 것들이 뭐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input capture 기능을 이용해서 어떤 것을 할 수 있는지 좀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이런 시그널이 input capture를 위한 핀을 통해서 들어오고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주기적인 구형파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rising edge가 있고 falling edge가 있고 rising edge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rising edge 시점부터 두 번째 rising edge까지의 시간을 갖다가 계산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때 시간을 T1이라고 하고 두 번째 falling edge에서의 시간을 T2, 그 다음에 다음 rising edge에서의 시간을 T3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파형의 한 주기는 T3-T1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주기가 정해지면 이 파형의 주파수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주파수는 주기분의 1이니까 T3-T1분의 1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여기서 저희가 그 timer를 할 때 보면은 이제 prescaler라는 게 있었습니다. Prescaler. 자, prescaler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imer가 내부적인 어떤 그 clock 펄스를 갖다가 카운트하게 되는데 timer가 카운트를 할 때 사용하는 그 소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갖다가 원래 그 시스템 clock을 사용할 수도 있고, 자, 시스템 clock이라고 얘기하면 지금 쉽게 얘기하면은 MCU clock 입력단에 붙어 있는 clock 주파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AVR 기반으로 했을 때 16메가 정도가 붙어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시스템 clock이 16MHz가 되겠습니다. 자, 이 시스템 clock을 그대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시스템 clock을 8, 시스템 clock 8개가 들어올 때마다 timer가 카운트하는데 사용하는 clock이 하나 발생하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갖다가 prescaler 8이라고 합니다. 또는 뭐 prescaler 32도 있을 거고, 자, 값을 마음대로 할 수는 없습니다. 데이터 시트에 보시면은 정해져 있습니다. 뭐 1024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에 이 prescaler 부분에서 좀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자, prescaler timer가 그 clock을 갖다 카운트하는데 걸리는 그 펄스를 갖다가 사용하는 펄스를 갖다가 시스템 clock의 몇 분주를 이용해서 사용할 건지 아니면 시스템 clock 그대로 사용할 건지를 갖다가 결정해주는 그런 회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Prescaler. 자, 여기서는 시스템 clock을 그냥 그대로 사용 한번 했다고 생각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스템 clock. 자, 시스템 clock은 FCPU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시스템 clock을 그대로 사용했다. 자, 저희가 timer 기능을 보면은 이제 이런 게 있죠. 자, 데이터 시트에 보면 아마 이런 그림이 많이 나와 있을 겁니다. 자, 이게 이제 timer가 카운트하는 그 그림을 갖다 표시한 건데, 0부터 TCNTX라고 하겠습니다. 0부터 top value까지. 자, 이게 8비트 timer 같은 경우에는 top이 255가 될 거고, 16비트 같은 경우에는 65,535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prescaler에 의해서 정해진 그 clock 펄스가 timer로 들어올 때마다 TCNT 이 레지스터 값이 일씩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스템 clock을 사용했는지 시스템 clock에 8분주, 32분주, 1024분주 된 clock을 갖다가 timer의 입력 신호로 사용했는지를 갖다가 먼저 결정을 해야지 저희가 나중에 T1, T3를 구했을 때 이 범위를 갖다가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개념이 좀 잘 안 잡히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조금 뒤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clock이 이런 clock이 들어왔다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clock이 들어왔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들어온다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랬을 때 TCNT 값에, 즉 timer 카운트 값은 계속해서 증가돼서 올라가는데 0부터 증가돼서 올라가는데 어느 시점이 됐을 때 rising edge가 발생을 했습니다. 자, 이때를 갖다가 T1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T1 시점이라고. 그 다음에 어느 시점 진행되다가 타이머의 값은 계속해서 증가되고 있습니다. 자, falling edge가 또 발생했습니다. Falling edge를 detection 하게 되면 요때의 시간을 T2라고 하겠습니다. T2 시점에서 TCNTX에 저장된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X에 저장된 값. 자, 요때는 T1에서 TCNT X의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증가하다가, 값이 계속 증가하다가 T3 되는 지점에서 rising edge가 또 발생했습니다. 자, 요 T3 시점에서의 TCNT X 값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기는 T3-T1이고 주파수는 T3- T1분의 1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요때의 TCNT X 값이 지금 각각에 저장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그때 이제 그 저장할 때 사용하는 레지스터가 있습니다. 레지스터가 ICR. 자, 요 레지스터에 그 각각의 시점에서의 TCNT 값이 그대로 복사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 시간이 얼마가 되는지, 그때 그 TCNT timer 카운터의 값이 얼마만큼 증가가 됐는지 갖다 저희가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duty를 갖다가 만약에 구한다. Duty를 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Duty라는 거는 전체 한 주기분의 플러스 부분이 차지하고 있는 그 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duty를 갖다가 만약에 구한다고 하면, 이 파형의 duty를 구한다고 하면 T3 값, T3에서의 카운터 값, 제가 그냥 T3를 쓰겠습니다. 마이너스 T1에서의 카운터 값, 전체 한 주기에 그 TCNT 값의 변화가 되겠죠. 그거 분의 플러스 값 차지하고 있는 거니까 T2 마이너스 T1 곱하기 100 하면은 퍼센트로다가 이 파형의 duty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주파수를 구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주파수를 구하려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F는 주기분의 1이 되겠죠. 자, T3-T1이 주기이기 때문에 요거 분의 1이 되는데, 지금 시스템 clock을 그대로 사용했기 때문에 한 주기가 갖고 있는 그 시간을 갖다가 계산 한번 해보면 F CPU 분의 1이 되겠습니다. T3-T2에다가, T1에다가 FCPU 분의 1을 한 거, 요게 주기가 되겠죠. 요게 주기. 이게 실제적인 주기가 되겠습니다. 지금 prescaler를 FCPU 그대로 사용했기 때문에, 시스템 그대로 그대로 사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주파수는 그거 분의 역수니까 T3-T1분의 F underbar CPU 헬즈로다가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어떤 파형에 ICP라는 그 핀을 통해서 들어오는 파형의 주기 또는 주파수 또는 duty비 같은 걸 갖다가 이제 구할 수가 있는데, 그걸 구하기 위해서는 조금 전에 봤던 것처럼 입력 펄스의 rising, falling 이 시점을 갖다가 이런 이벤트를 갖다가 검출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이 검출을 할 수 있도록 이 부분을 갖다가 발생했을 때, 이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알려주는 flag가 있습니다. Flag. 이 flag가 1이 됐는지 0인지를 갖다가 판단을 해서 아, 지금 falling edge가 발생했다, rising edge가 발생했다, 이런 이벤트가 발생했다는 걸 갖다가 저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어떤 이벤트에서, 즉 rising이나 falling 이벤트에서 flag를 갖다가 1로 만들 것인지를 갖다가 미리 관련된 레지스터를 통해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뭐 이런 부분을 갖다가 이용해서 이제 여기 이제 input capture 기능이라고 얘기하는데, 핀을 통해서 들어온 파형의 duty, 주기, 뭐 주파수 등을 갖다가 계산할 수 있다. 이런 기능을 갖고 있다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설명과 관련된 그 실험 영상은 다른 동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input capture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